네, 안녕하세요. 따뜻한 돌봄 대표 김성익입니다. 따뜻한 돌봄은 환자분들께는 좋은 간병인을 연결해 드리고 또 우리 간병인 선생님들께는 그 경험에 맞춰서 잘 돌볼 수 있는 환자분들을 소개해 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제가 2014년에 아버지께서 이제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면서 처음 그 간병인 분께 도움을 요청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저희 아버지께서 조금 중증 상황이어서 오셨던 그 간병인 선생님이 사실은 좀 경험이 조금 잘 맞지가 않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인터넷으로 간병인 분들을 좀 찾으려고 노력을 했는데 그 당시에는 그 인터넷상에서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때 이제 좀 생각을 했습니다. 인터넷으로 간병인 분들의 정보가 좀 쉽게 우리가 찾을 수 있도록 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마치 지하철 노선도 앱을 많은 분들이 사용하듯이, 편하게 사용하듯이 인터넷으로 간병인 분들의 정보를 우리가 찾을 수 있으면 우리 가족에게, 우리 아버지에게 잘 맞는 간병인을 쉽게 찾을 수 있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래서 그런 시스템을 좀 만들어 보고자 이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저희가 이제 간병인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잘 파악을 하고 또 이제 환자분들하고 연결을 해드리면 두 분 다 너무 또 만족도가 높으신데요. 실제로 이제 뭐 수천 명, 수만 명이 되는 저희가 간병인 선생님들을 다 한 사람이 다 파악할 수는 없기 때문에 저희가 그 인공지능 기술을 좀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저희가 어떤 시스템을 구축을 했냐면 이 AI 인공지능이 간병인 선생님들 한 분 한 분에 대해서 선호하시는 환자군, 또 어떠한 그 간병 경험을 가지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AI가 다 분석을 합니다. AI가 분석을 해서 환자분의 병증에 대한 정보가 들어오면 그 병증에 맞춰서 이 환자분을 잘 돌볼 수 있는 간병사 선생님들을 후보를 그 저희 실장님들께 추천을 하게 됩니다. 그럼 저희가 그 추천된 순서에 의해서 한 10분 정도라 그러면 10분 정도께 연락을 드려서 환자분들께 연결을 해드리는 그렇게 좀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저희 따뜻한 돌봄은 그 간병사 선생님들을 회원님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저희가 회원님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저희가 하나의 공동체로서 저희 따뜻한 돌봄에 소속된 한 식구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저희가 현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굉장히 힘든 환자분들을 만날 때도 있고 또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에 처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저희는 저희 회원님들이 혼자서 그 모든 상황을 겪게 하고 싶지는 않고요. 병원이라고 하면은 저희 팀장들이 다 있습니다. 그래서 그 팀장님들이 그 힘듦을 좀 같이 나누기도 하고 우리가 지원할 수 있는 부분이 지원을 할 수 있도록 해서 나 혼자 어떤 환자분을 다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팀으로서 그렇게 환자분들께 서비스를 제공하는 개념으로 또 일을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간병 일이 끝나면은 저희가 이제 보호자들께 문자를 하나하나 보내드립니다. 저희 간병 서비스를 잘 받으셨는지, 또 저희 회원님들이 잘 하셨는지, 또 칭찬글을 남겨주세요 라고 해서 그렇게 문자를 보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한 10분께 그렇게 문자를 보내드리면 한 서너 분 정도가 이제 답을 주십니다. 대부분은 굉장히 좋은 칭찬글을 남겨주시고 그런 부분들이 저희에게도 힘이 되고 일을 하셨던 저희 회원님들, 간병사 선생님들도 그런 글들을 보시고 굉장히 많은 힘을 얻습니다. 지금은 저희가 서울 남부권, 수도권 남부권을 중심으로 간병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데 올해 이제 3월에 대전을 시작으로 해서 전국으로 서비스 범위를 넓히게 됩니다. 그래서 더 많은 환자분들이 저희 따뜻한 돌봄의 간병 서비스를 받으실 수가 있고 저희 회원님들께서는 더 많은 환자분들을 대상으로 해서 간병 서비스를 제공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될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